와이프가 컵 설거지 너무 많다고 식기세척기 이거 가득하다고 제가 잔소리를 잔소리를 얻어먹었거든요. 그래서 요거 어때? 이제 속이 시원하지 않나?
응. 매일매일 청소 좀 해라.
그러니까 내 이제는 이렇게 할게.
이쁘네. 그거 좀 이쁘다.
깔끔하지?
끝에 우드로 돼 있어가지고 뭔가 좀 인스타 감성 같네.
사실은 요거 제가 사긴 샀는데 구독자님한테 요거랑 같이 해서 선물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.
좋겠다. 보니까.
이게 또 딱 입구에 톡톡. 오늘은 에드라두어 10년입니다. 데일리샷에서 샀고요. 와이프는 갑자기 이제부터 진짜 폭풍 다이어트 한대 가지고 책을 보고 있습니다. 요거를 하기 앞서서 제가 갑자기 <laughs>
아이스크림 먹었는데 <laughs> 무조건 다이어트 현장이다. <laughs> 열심히.
다이어트 안 되놓고 술도 안 먹는데 놓고는 아마 인트로 때 설거지하는 모습이 나왔을 텐데요.
응, 아이스
1000명쯤 됐을 때 구독자님이 저한테 DM으로 선물을 주고 싶다, 여러가지 자기가 취급하는 게 있는데 이렇게 주신다 했을 때 제가 그때는 아니다 아니다, 그러면 못 받는다 했다가 제가 어느 날 와이프가 설거지하는 거에 되게 뭘 했었거든요. 이거 식세기 돌린다고 너무 많으니까 많지도 않다, 뭐 6개 7개, 소를 사야 되는데 한데 갑자기 빡 생각이 들더라고요.
많지?
그때 구독자님한테 사면 좋겠다 싶어서 제가 홈페이지에 수랑이라고 남겨주면 선물 꼭 드리겠다, 꼭 한번 연락주세요 했는데 직접 제가 요거랑 요 고량주 잔을 샀습니다.
음.
이렇게 샀는데 이제 택배 파업 때문에 직접 갖다 주신다더라고요.
아, 울산분이었어?
울산분.
어, 신기하네.
근데 헉, 요거도 주시고 물 방울 떨어뜨리는 거 위스키에, 그러면 향도 풍미도 더 나고 컵도 두 잔이나 주시고, 그래서 저는 꼴랑 요거 두 개 샀는데 이렇게 선물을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요.
어, 그건 뭔데? 물방울. 어,
쑥스럽기도 한데 디인트님 감사합니다. 지금보다 더 갖고 있을 때도 이렇게 주신다고 해서 깜짝 놀랐었는데 이 자리 빌어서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립니다. 일단 오늘의 주인공은 에드라두어. 짜잔. 이거는 어때 디자인이?
어, 어, 이쁘다.
좀 그래도 귀엽지 않나?
그거, 어, 밀맥주 그거에 많이 본 건데. 그지?
아닌데, 전혀 아닌데.
파울라나.
파울라노?
어, 어, 약간 파울라나 느낌이야.
아, 색깔. 약간 맞네.
어, 맞지, 맞지. 한번 묻어보자.
라벨이 파울라노 느낌 드네요.
응, 응.
하일랜드 싱글 몰트 스카치 위스키고요. 10년입니다. 그리고 700ml죠. <laughs> 또 한 번 시작했다. 아무튼 셰리 위스키입니다. 도수는 40도고요. 제가 이걸 사고 싶었던 이유가 그 에드라두어 12년 그 완전 간장 같은 거, 그걸 보고 와, 저건 얼마나 맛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, 근데 가격이 그거는 워낙 뭐 20만 넘었으니까 못 사고 요 10년 데일리샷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
아, 얼마입니까?
10만 5천원인가? 그렇게 샀던 것 같아요. 거짓말이 아니고.
그 작은 거 10만 5천 원 왜 사는 거로?
무슨 이게 작어.
작지?
하여튼 이게 좀 특징이 증류소 중에 제일 작고 3명이서 운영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
에휴,
하여튼 와이프가 한숨 푹푹 쉬는데요. 자기가 맨날 온드락으로 해달라 했잖아. 온드락 한번 해줄까?
어?
아니, 안 먹을래.
아이스크림 먹고.
맛있는 안주가 있어야 먹지.
안주는 꾸이짱과 그 다음에 초콜릿입니다.
에이, 그게 안주가. 안 먹어.
위스키는 안주가 없어야 된다. 지금 다이어트 한다면서 다이어트에 더 좋은 게 이게다.
안에 안주가 먹어.
아니 너무 시끄럽네. 안주는 뚜껑에.
술은 10만 원짜리 먹고 안주는 무슨 2천 원짜리 까자 먹고 있나.
뭐 그게 뭐가 중요하노? 그게 다 이 위스키가 그만큼 어마어마하게 해서 안주가 중요하지 않다니까.
중요하지. 술은 안주 때문에 먹는 거지.
자, 오, 아 소리가, 아 아쉽다. 뚜껑이 굉장히 좀 그리고 나름 고급져 보입니다. 이거 좀 뚜껑 참 마음에 듭니다. 왜 초점이 안 잡히냐? 카메라 더 좋은 거 사야 되나? 하여튼 이렇습니다. 에드라두어. 향이 완전 바로 포도인데? 한번 앉아봐봐. 그냥 이거 좀 잠시만 앉아봐.
포도? 아니, 앉기 싫어, 줘.
아 여기 흐친다. 앉아봐 일단.
아, 아, 짜증나. 어, 진짜 포도 같네.
맞지?
음.
완전 포도지?
음.
맛있겠는데? 자, 디인트님 감사합니다.
별로 안 맛있겠다.
아, 근데 제가 오늘 항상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영상 찍을 때, 아, 나의 지금 몸 상태가 어떻는지 그것도 전달이 돼야 되겠다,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지금 오늘 출근할 때 5km 뛰고 퇴근하고 6km 뛰어서 총 11km 뛰고 좀 체력이 좀 바닥난 상태입니다. 잠을 어제 제대로 못 자서, 아, 오늘은 좀 위스키로 좀 잠을 빨리 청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 하는 지금 심신 상태가 그렇습니다. 근데 이런 선물을 꺼내고 위스키를 꺼내면서 갑자기 지금 텐션이 up이 됐거든요. 굉장히 좀 꾸덕하면서 시큼하면서 그 셰리의 향은 확실히 있습니다. 근데 색깔이 이게 내추럴 컬러거든요. 내추럴 컬러 치고는 좀 진하지 않나?
아, 내추럴 컬러? 내추럴 컬러 아닌 위스키도 있어?
근데 색소 넣어가지고 병에 담겨 있는 그 색깔이 좀 뭔가 더 진하게 느껴집니다.
아, 그래?
근데 막상 잔 용기면 그만큼 진한 느낌은 안 들고요. 아, 딴 거에 비해서 진하긴 진한데 전통적으로 이 셰리 위스키가 좀 다 진한가요? 알라키도 그렇고 글렌드로낙도 그렇고. 자, 저기야 이거 한번 맡아봐. 이게 막 따갑고 그렇지가 않다. 튀지가 않는다.
진짜 신기하네.
맞지?
어. 별로 알코올 느낌 많이 안 나네.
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근데 확실히 입에 넣으니까 혓바닥이 따끔따끔따끔합니다. 그리고 끝맛에 떫은 맛이 굉장히 심한 그런 느낌이 오고요. 마치 삼키고 나니까 이 떫은 맛 때문인지 모든 목에 있는 수분이 다 뺏긴 느낌 듭니다. 그래서 요거를 좀 airing 시키고 나면 더 맛있다고 하던데, 저는 그래도 꼭 촬영할 때는 처음에 이 뚜따의 이 행복, 그걸 온전히 전달하고 싶어가지고 요렇게 먹고 다음번에 또 airing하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이 떫은 맛이 굉장히 심합니다.
그래도 이 셰리의 향이 확실히 있고요. 맛도 있고, 단지 이제 끝이 좀 아쉽다. 끝이 이 떫은 맛이 아쉽다. 자기 한번 맛봐봐. 자기도 이거 먹으면 잠 잘 올 수도 있다니까?
안주가 없는데 무슨 소리냐? 어? 뭐지? 나 위스키 너무 오랜만에 먹어서 이 느낌은 뭐지?
뭔데 그 느낌은?
아, 모르겠다. 무슨 느낌인지 무슨 맛이지 이게? 진짜 나 위스키 오랜만에 먹네. 어?
근데 그렇게 자기 지금 반응이 나쁘지 않은데?
뭐지?
내 표정만 봐도 자기의
아, 뭐지? 너무 이상하다. 오묘하다. 뭔가 알코올 느낌은 나는데 세지도 않은데 뭔가 좀 달달한 것 같기도 하고.
달달하지?
어,
근데 끝이 좀 떫은 맛은 확실히 있지 않나?
있는데 그런 오래 말 쓰지 말고, 어?
탄니까.
그 들어가는 뭔가 신비한 맛이다.
<laughs> 무슨 신비한까지 넣어놓. 뭐 좀 머금어 봐봐. 쑥 삼키지 말고 약간 가글 하듯이. 그렇게 입을 좀 비벼봐봐. 괜찮은갑다.
어, 그런가 봐. 나 그거 세 잔 내내 마시고 있네.
그러니까.
뭔가 좀 시원한 느낌 나는 것 같은데?
아니 이렇게까지 그렇게까지 마신 적은 없었던 것 같은데.
근데 이게 약간 도수가 낮다며 40도라면.
40도.
그래서 그런가 봐. 나는 확실히 다른가 봐.
무슨 뭐 내가 그렇다고 내가 뭐 엄청난 고도수를 먹은 것도 아닌데.
맨날 48도 이렇게 먹잖아, 거의 이때까지.
계속 먹노. 오.
네, 그런지 않아. 10만 원 이상짜리 술이라서.
아니.
<laughs> 5만 원짜리란 건 안 먹는다. 3만 원짜리.
이제 많이 컸네.
어. 어.
이거는 그냥 처제랑 이렇게 막 편하게 먹을 수 있겠지?
어. 거부감이 별로 없다. 알코올도 막 센 것 같지도 않고.
자, 꾸이짱이랑 어떻노? 꾸이짱입니다.
맥주랑 먹어야지, 이거는 무슨.
근데 맛있지? 아, 괜찮지?
어, 생각보다 괜찮다.
그러니까 좀 부드러워요.
어, 여자들이 좀 좋아할 느낌인데?
아, 떫은 맛은 확실히 있어.
아, 짧은 거야, 이게?
끝에 떫은 맛은 있는데 이 처음에 들어갈 때 그 기분이 되게 좋은 것 같아.
어. 어, 향이 퍼진다, 나?
내 생각에는 이 목 들어가기 전에 더 좋은 것 같아. 삼키기 전이 더 좋은 것 같아. 입에 이렇게 머금고 있을 때 뭔가 향기 촥 퍼지면서 부드럽고 그렇다.
왜? 아, 한번 보자.
굉장히 부드러운데 내 지금 심신 상태가 그런가? 지금 굉장히 지금 지쳐있고 이런데 초콜릿이랑 먹어볼까? 좀 이번엔 꾸덕하게 좀 많은 양을 삼켜보겠습니다. 와, 초콜릿이랑 짱이네. 아, 나 지금 이걸로 라이브 찍고 싶다. 라이브 하고 싶다.
하지 마라.
아니, 라이브를 왜 하지 말라는지 모르겠어요. 그렇다고 내랑 놀지도 않을 건데. 아이가 그래.
그냥 보기 싫다, 라이브 하는 게.
아니, 자기는 어차피 25, 21 지금 보세요. 제가 지금 이거 하는데 얼마나 짜증내든지. 자기는 이 TV를 봐야 되는데.
못 보고 있잖아. 책을 읽고 있잖아.
그래가지고 저는 그러면은 이거 먹겠다, 그리고 라이브 한다 하면은 그러면 해라, 나 TV 볼게 하면 되는 거 아닌가?
아닌데?
왜 내가 뭔가 즐기는 꼴을 못 보는 거지?
아, 그런 건가? 아, 그냥 보기가 싫다, 오빠 라이브 하면은. 일단은, 아까 말한 잔이 진짜 많이 나와.
아, 그런 거야.
어,
이젠 요거 있잖아.
바로 안 씻을 거잖아, 보나마나.
딘트
절대 안 씻는다.
씻는다. 아, 바로는 못 씻지. 내일 씻지.
아, 그리고 자연 나도 피곤하다, 피곤하다 말 달고 살 거지.
듣기 싫다 그런 말. 그럼 또 육아야 또 내 혼자 열심히 할 거지.
이 뭐 되게 내가 뭐 안 도와주는 것처럼 한다 또.
안 또 도와준다는 그런 말 하면 남성 비하 그 여성 뭐다 뭐고 몰라.
그런 말이 뭔데? 서로 돕는 거지. 내가 육아하면 자기가 돕고.
같이 하는 거다 그냥.
그래, 알겠다.
돕는단 말 하는 건 큰일 난다니.
짠! 아, 서로 돕는 거라니까? 서로 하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서로 돕는다는 그 표현이지.
말은 잘한다.
뭐 네가 주로 하는데 내가 돕는다 이런 의미 아니고 육아를 서로가 돕는다.
말은 잘한다.
육아가 주체야. <laughs> 맞죠? 아니 뭐 위스키 얘기해야 되는데 전부 이상한 데로 빠져가지고.
음.
On the rock으로 한번 태워줄까? 분위기 있게. 창창창창
어이구.
해줄까? 책 읽으면서.
어, 조금만 마셔볼게. 아, 마셔볼게 그래.
맞다.
안주.
안주는 필요 없다.
안주가 있어.
On the rock입니다.
온도랑 크다란 얼음이 멋있게 하는 거 아니야?
그러면 그거 사야지.
있잖아 집에.
그거 만드는 거 그거 없다.
동그라미 얼음 있대.
아, 그거는 제대로 안 만들어진다. 그렇게는 아니고.
아, 그게 뭐가 온도락이야.
저기 이거 on the rock인데?
동그라미 멋있는 얼음 해줘야지.
아, on the rock이 자기야 그 의미가 이 얼음에 이제 그 on the rock 돌이거든.
안 다가도 나는 분위기 있게 마시고 싶다고.
돌위에 그 물을. 이건 왜 분위기 없는 건데?
커다란 데도 줘야 멋있지, 얼음에.
아, 그럼 그거 하나 살게. 그거 6만 원이 하거든.
아, 그래. 그냥 빠른 게 차라리.
어? 안 먹어봐 어떤지. On the rock으로는.
아, 느낌이 안 난다. 이건 막 아빠 양주 먹는 느낌 난다.
아니 그게 양주지 무슨 뭐.
아, 양주. 오, 시원하다.
맛있나?
음.
하나 더 한입 먹어보자.
그래도 알코올량이 많이 나네.
근데 가볍다.
가볍나?
나는 니트가 더 낫다.
리트?
니트. <laughs> 제가 지금 이제 100편을 찍었거든요. 내가 지금까지 니트라고 해도 몇 번을 얘기했겠노.
아,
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넣고 그냥 이렇게 순수하게 이렇게 먹는 거. 니트.
아, 나 이게 낫다, 역시.
낫나?
훨씬 낫지. 요게 레몬즙 같은 거 넣어야 되는 거 아이가?
아니.
아니면 페퍼민트 뭐 잎 같은 거 넣어야 되는 거 아이가?
아, 전혀 전혀.
아이가.
아, 향이 지금 우디한 향이 왜 이리 많이 나지? 저기요, 약간 찜질방 들어갔을 때 그 나무 맞지?
어? 어, 그 표현 맞다.
한증막,
한증막? 어, 어. 약간,
그 향이 엄청 많이 납니다. 아, 약간의 그 따끔따끔한 건, <laughs> 따끔따끔한 것도 있고요. 전 괜찮은 것 같아요. 괜찮은데? 근데 왜 이리 많이 없어졌노? 아, 온도락한가 이게 많이 없어졌네, 빨리. 근데 계속 먹다 보니까 계속 조금씩 먹으니까 떫은 기운이 별로 안 들어요. 이게 아마 적응해서인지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 셰리는 다 맛있는 것 같다. 와이프 표정을 보니까 이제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계속해.
25, 21 봐야 될까 이거?
아, 근데 책이 너무 재밌네.
아, 내가 좋아하는 원지님 책. 나의 책.
유튜버, 여행 유튜버 책이거든요.
내 인스타에 올렸다. 유튜브 안 보는 내가 유일하게 보는 제 유튜브. <laughs> 유튜브 우리 신랑은 다 안 보고.
나도 나중에 책
아, 그만해줘. 아, 진짜.
진짜가.
어.
그래, 내가 뭔 책이고 <laughs> 책도 안 읽는데.
책도 안 읽는데.
하여튼 요래 마무리하겠습니다. 매번 느끼지만 이렇게가 영상이 만들면 뭔가 결과물이 나올지 모르겠지만
결과물이 나오네, 이 말에. 뭐, 얼마 찍도 안 했는데. 신기하네, 참. 좀 더 오빠 술에 대한 좀 정통 지식을 좀 나열해와봐. 이게 무슨 유튜브인데. <laughs> 어, 진짜. 어.
하여튼 알라키보단 굉장히 좀 약하지만 나름의 묘미가 있다. 정말 꾸덕하던 걸 찾기 위해서는 좀 아니겠지만 저는 이 40도에서 이 정도면 참 괜찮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. 물론 색깔 대비해서 진짜 와, 이거 이 알라키 정도 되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것까지는 아닙니다.
알라키?
내 캠핑 때 먹었던 거 <laughs> 그것도 구독자님한테 받은 건데.
오! 아, 그 맛있었던 술.
진한 거.
아, 맛있었다. 다 먹었나?
아, 있다.
아, 맞나.
하여튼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
진짜 허접한데, 마무리.
아, 몰라. 그러면
좀 열심히 좀 해라.
짠!
이렇게 책을 낼 만큼 열심히 살아라, 오빠도.
뭐 이렇게 맨날 책을 달고 사는 사람처럼 얘기하네.